예, 안녕하세요. 아침 출근길에 출근하기 전에 잠깐 산책하면서 찍어봅니다. 지금 시각 아침 7시 40분. 출근 시간 맞춰서 가려면은 조금 빠듯한 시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10분이라도 마음의 여유를 갖고 출근을 하기 위해서 잠깐이라도 산책을 나왔습니다. 실제로 오늘은 그렇게 바쁜 일이 있는 그런 날도 아니고 또 업무와 관련된 것들은 사실 이미 다 세팅을 해 두었기 때문에 출근을 해서 그렇게 바쁘게 할 거는 없거든요. 그냥 준비된 대로 편안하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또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마음의 여유가 없는 그런 날들도 있잖아요. 그렇다 보면은 실제로 그렇게 걱정을 할 거는 없는데 말버릇, 입버릇처럼 되뇌이는 제 말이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뭐 하지? 무슨 일을 하고 나서 또 하는 말입니다. 그냥 반드시 그 일을 지금 당장 하진 않아도 되는데 그냥 입버릇처럼 되뇌이면서 약간의 조바심, 조급증이 생기는 그런 마음 상태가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미래의 일을 걱정을 하고 있다는 것은, 혹은 미래의 일을 염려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 현재보다는 미래의 어떤 특정 시점까지 염두를 해두고 거기에 대해서 마음을 쓰고 있다는 것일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만 생각한다면 미래를 생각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 더, 미래에 대해서 불안함을 갖고 있다는 것은 미래의 어떤 특정 시점 혹은 미래에 대해서 좀 안 좋은 결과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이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 미래에 무조건 잘 될 거야 라고만 생각한다면 걱정할 일도 불안할 일도 없지 않겠습니까? 저희 집 앞 개울물입니다. 물이 잘 흐르고 있네요. 누가 걱정하든 걱정하지 않든 자기가 알아서 그냥 계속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 자기 할 일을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걱정이나 불안 같은 거는 아무것도 없는 듯이 말이에요. 개천가에 피어있는 요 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폈네요. 걱정이나 불안 같은 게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냥 피었을 것 같습니다. 무슨 소린가 해서 봤더니 엄청난 흙먼지를 일으키면서 포크레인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분도 무언가 일을 위해서 지금 어딘가로 바쁘게 이동하고 있는 것이겠지요.
저도 이제 곧 출근을 해야 되겠습니다. 걱정이나 불안 없이 말이에요. 모두들 걱정이나 불안 따위는 없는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